오늘 본문은 먼저 십육 절에서 지혜의 가치를 말합니다. 지혜를 얻는 것은 금을 얻는 것보다 낫고 명철을 얻는 것은 은을 얻는 것보다 낫습니다. 이 말은 달리하면 금과 은을 선택하기보다 지혜와 명철을 선택하라는 겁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잠언에서 지혜와 명철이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잠언에서 말하는 지혜이고 명철입니다. 그러므로 십육 절 말씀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금과 은보다 더 귀하다는 것이고, 금과 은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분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언제나 선택하라는 겁니다. 사람은 가치를 제대로 할 때 분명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 말씀대로 사는 명철의 가치를 여러분은 잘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 가치를 제대로 알고서 여러 선택지 앞에서 언제나 지혜와 명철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어 십칠 절로 십구 절은 지혜자는 악과 교만을 멀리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선과 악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할 때가 많습니다. 또 겸손한 자리에 서야 할지 교만한 자리에 서야 할지를 선택해야 할 때도 많습니다. 그런 때에 악을 버리고 교만을 버리는 그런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런 선택을 해야 사는 길로 나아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악을 버리고 선을 택하는 길로 간다면, 그 길을 잘 지킨다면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게 됩니다. 또한 교만을 택하면 망하고 넘어지게 되지만 겸손을 택하면 든든히 서고 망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십구 절 말씀처럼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낫습니다. 교만한 자들과 함께 교만한 가운데 은이나 금 같은 탈취물을 얻기보다 그런 탈취물을 얻지 못한다 하더라도 겸손한 사람들과 함께 마음을 겸손하게 낮추며 사는 것이 훨씬 더 낫다는 겁니다. 지금 당장 탈취물을 얻는다 하더라도 교만한 사람은 결국에는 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겸손한 사람은 결국 살게 됩니다. 그러니 물질의 이득을 포기한다 하더라도 언제나 겸손을 택하는 것이 낫습니다. 지혜자는 이렇게 악과 교만을 버리고 선과 겸손을 택하면서 최종적인 영혼의 생명과 삶의 안전을 추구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그런 지혜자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십 절로 삼십 절은 말에 관한 내용인데 이십 절로 이십사 절은 지혜자의 말을 다루고 있습니다. 지혜자는 말이 남다릅니다. 그저 입담이 좋고 말하는 기술이 좋은 게 아닙니다. 지혜자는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며 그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한 유익을 풍성하게 누립니다. 그런 가운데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한 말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풍성해진 지혜자는 슬기로운 말을 하고 지식의 말을 합니다. 그래서 명철한 사람으로 인정을 받고 듣는 사람들에게 학식을 더하여 줍니다. 그는 또 생명의 샘이 되어서 그의 말을 듣는 사람들이 살아나고 소생케 되게 합니다. 지혜자는 꿀송이 같은 선한 말을 해서 듣는 자들의 마음에 달콤함을 주고 듣는 자들의 뼈에 양약이 됩니다. 기쁨을 주고 강건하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자의 말은 전혀 다릅니다. 이십오 절로 삼십 절은 어리석은 자의 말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의 말을 듣는 사람은 결국 사망에 떨어지게 됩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십오 절 말씀 읽습니다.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라.
아멘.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다라고 합니다. 어리석은 자의 말도 그럴듯해 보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아이큐가 낮거나 말주변이 없고 논리력도 없는 그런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없다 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 이 사람이 잠언에서 말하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이런 어리석은 사람도 아주 설득력 있게 인생의 교훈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라, 이 길로 가라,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자의 그 말도 아주 그럴듯하게 들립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바른 길로 보이기도 하고 그렇게 살아야 제대로 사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없다 하고 말씀을 무시하는 이런 어리석은 자의 말을 듣고 따르게 되면 필경은 사망에 떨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어리석은 자는 또 탐욕 가득한 말을 내뱉으면서 스스로를 독촉합니다. 이십육 절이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 가운데 쉬지 않고 먹고 사는 일에 매진하면서 고달픈 인생이 돼버립니다. 또한 악한 일을 도모하기 위해 열정적으로 말하고 결국 그 말을 듣고 따르는 사람까지 다 불살라 버립니다. 그의 말은 언제나 다툼을 일으키고 교묘한 말로 친한 벗을 이간질합니다. 폭력적인 말을 하면서 이웃을 좋지 않은 길로 이끌어가고 눈짓하여 패역한 일을 하며 모르는 척 입을 다물면서 은밀히 악한 일을 행합니다.
결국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말과 침묵 가운데 악을 행하고 자기도 파멸의 길로 가면서 다른 사람도 파멸의 길로 끌고 갑니다. 어리석은 자의 말은 그토록 위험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주변에 어리석은 자가 있다면 이런 어리석은 자의 말을 절대로 듣고 따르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내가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 어리석은 말을 하지도 않아야 될 것입니다. 언제나 지혜자의 말을 듣고 내가 지혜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살리고 소성케 하고 사람을 기쁘게 해주고 풍성케 해주는 그런 지혜로운 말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 부분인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은 기타 여러 가지 교훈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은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다 라고 합니다. 여기서 백발은 장수를 의미합니다. 잠언에서 말하는 장수는 지혜자가 얻는 복입니다. 그래서 장수한 것이 영광이라고 합니다. 이 장수의 영광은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공의로운 길에서 얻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혜자가 되어서 공의롭게 살아갈 때 주어지는 영광의 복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장수라는 겁니다. 오늘날 누군가 나이가 많다고 해서 무조건 존경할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지혜자로 살아온 가운데 얻어진 백발은 분명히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그런 백발은 성숙한 지혜를 갖게 합니다. 그리고 지혜로운 말과 행실이 가득하게 합니다. 참으로 존경받고 영향력 있는 어른, 영향력 있는 노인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지혜자로 살아가면서 결국에 그러한 어른, 그러한 노인으로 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삼십이 절은 자기의 마음을 잘 다스려서 쉽게 분노하지 않는 사람이 성을 빼앗는 용사보다 더 낫다는 말씀입니다. 전쟁터에서 남을 제압하는 용맹스러운 용사보다 자기 마음을 제어하고 통제할 줄 아는 사람이 더 위대합니다. 그리고 성을 빼앗아 정복하는 영웅보다 자기 마음을 온전히 장악하며 다스리는 사람이 더 위대합니다. 한마디로 외적인 환경을 통제하는 힘보다 자기 자신을 통제하는 힘이 훨씬 더 위대하다는 겁니다. 외적인 힘이 있고 용맹이 있고 권력이 있지만 자기 자신을 제대로 제어하지 못해서 결국 무너져버리고 몰락해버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 참으로 위대한 능력은 외적 힘, 외적인 용맹, 외적인 큰 권세, 권력이 아닙니다. 정말로 위대한 능력은 자기를 제어하는 능력, 절제하는 능력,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능력입니다. 지혜자는 그 능력의 가치를 알고서 그런 능력을 갖고자 하는 겁니다.
마지막 삼십삼 절은 사람이 일을 계획하고 진행하지만 일의 결과는 여호와께 달려 있음을 다시 한번 말하는 것입니다. 이미 잠언 십육 장 초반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마지막 부분에서 다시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비 뽑는 행위는 인간이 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제비 뽑기의 결과는 온전히 누구에게 달려있느냐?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서 모든 일에 제비 뽑기를 해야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진다, 이런 식의 주장을 하면 안 됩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제비뽑기를 해야 한다, 이것이 아닙니다. 인간이 일하고 진행을 하더라도 그 결과는 오롯이 하나님께 달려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씀입니다. 제비뽑기가 아니라 투표를 하더라도 그 결과는 궁극적으로 누구에게 달려있느냐? 하나님께 달려있는 겁니다. 그러니 뭐 제비뽑기를 해야 한다, 투표를 해야 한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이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그 결과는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모든 일들을 진행해 가야 하는 겁니다. 우리 삶의 궁극적인 주권자는 언제나 하나님이십니다. 나와 나의 삶의 모든 부분은 결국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이것을 잘 아시고 언제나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시고 철저하게 하나님 의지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지혜입니다. 반대로 주권자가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의지하지도 않고 하나님 말씀을 멀리하고 자기의 힘으로만 살아가고 자기의 지혜로만 살아간다면 이런 사람은 심히 어리석은 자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바로 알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지하고 말씀대로만 살아가는 그런 지혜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혜의 가치를 제대로 알게 하시고 언제나 지혜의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언어 생활에 있어서도 어리석은 자의 말이 되지 아니하고 언제나 지혜자의 말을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나이 들어가면서, 나이 들어가면서 지혜로운 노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권자가 하나님이심을 알고 철저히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대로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여러 부분 부분에 있어서 온전한 지혜자가 되어서 하나님 주시는 신령한 복과 참된 영광을 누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이 새벽 시간이 다시금 하나님 바라보고 의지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능력과 도움을 구하며 신령한 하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의 도우심을 누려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늘 하나님과 함께하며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